사람이 세상에 막 태어나면 인격체라고 하기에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한 생명으로서는 소중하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생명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생명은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소중합니다. 그러나 막 태어난 갓난 아이는 그 인격의 성숙함이 보잘것없습니다. 심지어 형편없기까지도 합니다. 갓난 아이가 할 줄 아는 거라고는 먹고 자고 싸고 울고 그 외에 할 줄 아는 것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도 모릅니다. 자기 자신을 정중하게 표현할 줄도 모릅니다. 적절한 의사소통 방법도 모릅니다. 사회성도 없고 공동체성도 전혀 없습니다. 이 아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성장하죠. 인격이 형성됩니다. 인간관계를 할 줄 아는 인격이 되고 함께 삶을 살아가는 예의와 범절을 아는 성숙한 인격이 되어가는 거죠. 나라는 인격, 나라는 존재가 한 인격체로 성장하는 데는 여러 가지 영향을 받습니다. 어떤 가정에서 자랐는가? 어떤 친구를 만났는가? 어떤 학교를 다녔는가? 어떤 선생님을 만났는가? 어떤 교회를 다녔는가? 여러 가지 요인의 영향을 받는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것은 부모입니다. 우리는 부모의 유전자를 물려받습니다. 생물학적으로 많은 부분을 담습니다. 키도 부모의 유전자를 담고요. 생김새도 담고요. 말투도 담고요. 걸음걸이도 담고요. 그렇죠? 거의 모든 것이 부모를 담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품도 부모의 성품을 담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남의 집 아이들을 볼 때 성질이 지가 엄마 닮았네. 성질이 지가 아버지 닮았네. 우리 그렇게 이야기할 때 있잖아요. 외모만 닮는 것이 아니라 그 성품도 닮더라 하는 거죠. 사람은 타고난 성품이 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성품이 있어요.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 제가 아이를 셋을 기르는데 태어나면서부터 다른 것 같아요. 타고난 성품이 존재해요. 그런가 하면 성장하면서 몸에 배게 되는 성품, 인격이 또 존재해요. 어떤 가정 배경에서 어떤 인격적 관계를 맺고 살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후천적 성격이 만들어지는 거죠.
현대 심리학에서는 이 성장 배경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가난했는지 부했는지, 화목한 가정이었는지 다툼이 있는 가정이었는지, 부모와의 관계가 좋았는지 아니면 부모가 다툼으로 자녀들에게 불안감을 형성했는지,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했는지 권위적으로 억압했는지, 자녀들의 욕구를 존중했는지 무시했는지, 자녀들의 문제에 대해서 적절한 돌봄과 관심을 줬는지 방치했는지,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한 인격을 만드는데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상당히 많은 부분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았고 부모와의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나라는 존재는 부모에게부터 물려받은 거죠. 일단은 유전자적으로, 생물학적으로, 그 다음에 성품까지도 부모의 영향을 받은 거죠. 근데 문제는요, 이 부모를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나라는 존재가 만들어진 데는 부모의 역할이 지대했어요. 그런데 그 부모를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현재 부모 밑에서 태어났고 그 부모 밑에서 영향을 받고 자라났다 이 말이에요. 내가 인격적으로 미성숙하고 신체적으로 연약하여 홀로 설 수 없는 그 어린 시절 전부를 그 부모의 영향력 아래서 자라난 거예요. 그 과정에서 부모로부터 적절한 돌봄과 정서적 안정과 삶의 윤택함을 제공받았다면 감사할 일이죠. 그러나 대부분이 그렇지 못했어요. 어떤 사람은 문제가 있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여러 정서적 결핍과 경제적 결핍과 마음의 아픔과 상처를 받고 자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 나라는 존재가 그런 부모 밑에 태어나서 그런 환경 속에 자라났기 때문에 나의 성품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나의 인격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존감이 결여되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고 내 삶의 여러 부분에 빈틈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내가 선택한 부모가 아닌데 그 부모 밑에서 태어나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나의 인격에 허점이 생겼다면 좀 억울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좋은 부모 만나서 좋은 환경에서 잘 자랐는데 나는 못된 부모 만나서 고생하고 내 성질도 이상하게 됐고 내 삶의 환경도 엉망이고 불공평하고 억울하지 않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서울의 부잣집에서 태어났으면 어땠을까요? 내 부모님이 서울의 부잣집에 학식 있는 부모 밑에서 태어났어. 그럼 지금 저의 말투가 어떻겠어요? 어머, 그랬니? 그랬구나. 여러분 할렐루야 뭐 이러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제가 전라도 부모 밑에서 태어나고 아따 그라요. 집사님 어째 그라요? 내가 서울의 학식 있는 부모 밑에 태어났으면 교양 있는 모습이었을 텐데, 내가 부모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누가 나의 부모를 선택해 줬는가? 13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나의 모태에서, 나의 어머니 뱃속에서 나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라는 생명이 이 세상에 잉태되어 나오는데 내 생명이 잉태될 모태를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모태에서 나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어쩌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재수가 좋아서 또는 재수가 없어서 태어나 보니까 지금의 부모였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태어날 모태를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속에 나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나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이 드넓은 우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작은 실수도 없으셨던 그 하나님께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심에 있어서 가장 적절한 모태를 정하시고 거기에서 나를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14절에는요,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하나님이 기묘하게 나를 만들어내신 거예요. 사춘기를 겪는 청소년들이나 아직 철이 덜 든 청년들이 성장하면서 부모를 원망하고 탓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우리 부모님은 왜 돈이 없는지, 왜 우리 부모님은 좋은 차가 없고 좋은 집이 없는지, 우리 부모님은 왜 세련되지 못했는지, 우리 부모님은 왜 성격이 저렇게 괴팍한지, 조금 더 안 좋은 환경은요, 우리 부모님은 왜 저렇게 술 주정뱅이에 폭력적인지 부모를 원망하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돈이 없어서 미안하다. 충분히 뒷바라지를 못해줘서 미안하다. 너희들에게 좀 더 좋은 것으로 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원망할 수도 있고 미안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의 부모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의 부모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부모도 자녀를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자녀가 어머니 뱃속에 잉태되면 부모는 궁금합니다. 내 뱃속에 있는 아이가 어떤 아이일지, 남자일지 여자아이일지, 커서 어떤 아이가 될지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나와봐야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 줄 알아요. 그리고 부모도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아이라고. 부모를 만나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요, 자녀를 만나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나의 부모를 정하셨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나의 자녀를 선택하신 거예요. 한치의 오차도 없는 하나님이 정확하게 매치를 시킨 거예요. 지금의 부모, 그 부모로부터 만들어진 환경, 거기에 영향을 만들어져서 만들어진 현재 내 자신, 그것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왜 이런 부모 밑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죠. 하나님은요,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아세요. 16절에 이렇게 돼 있죠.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그럼 나라는 존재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하나님이 나를 이미 다 보셨다는 거예요. 내가 아직 어머니 뱃속에서 손발이 생기기도 전에 나라는 존재가 어떤 삶을 살지 하나님은 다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어떤 부모 밑에서 자라야 하는지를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요, 그렇잖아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를 학원에 보낸다거나 어떤 선생님을 붙여준다고 생각해봐요. 근데 우리 자녀가 소심하고 마음이 여려요. 그러면 선생님 중에 엄격한 선생님을 붙이겠습니까? 온화한 선생님을 붙이겠습니까? 온화한 선생님을 붙이겠죠. 아이가 마음이 여리니까. 그런데 우리 아이가 천방지축입니다. 어지간해갖고는 말을 안 듣습니다. 자기 고집이 세고. 그러면 온화한 선생님을 붙이겠어요? 엄격한 선생님을 붙이겠어요? 엄격한 선생님을 붙이겠죠. 그리고 그 선생님에게 특별히 부탁할 겁니다. 우리 아이 혼을 내서라도 좀 바로잡아 주십시오. 그렇잖아요. 부모는 내 자녀를 알기 때문에 내 자녀에게 어떤 선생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그 선생님을 찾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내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나에게 꼭 맞는 부모님을 주신 거예요. 지금의 부모를 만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깊은 생각의 결과입니다. 17절에요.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하나님이 그 보배로운 생각 속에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수가 셀 수 없이 많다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보배로운 생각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하나님은 지금의 부모를 선택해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데 이 부모가 꼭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마다 부모가 다 다르죠. 돈이 많은 부모, 돈이 없는 부모. 돈이 많다가 망한 부모, 돈이 없다가 성공한 부모. 성질이 급하고 말이 거친 부모, 온유하고 부드러운 부모. 생각이 깊고 속이 깊은 부모, 철부지 같은 부모. 어떤 부모는 건강하게 살다가 평화롭게 숨을 거두는 부모. 어떤 부모는 병치레하다가 죽기 전까지 고생고생하다가 떠나는 부모. 심지어 어떤 부모는 아직 내가 어릴 때에, 젊었을 때에 일찍 세상을 떠난 부모. 부모가 다양해요. 그런데 이런 부모의 모든 삶은 내 자신에게 꼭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부모의 삶의 과정 속에서 함께 자라는 거예요. 부모가 성공하면 그 성공을 함께 맛보고, 부모가 실패하면 그 실패를 함께 맛보는 거죠. 좋은 일, 안 좋은 일, 깊은 일, 슬픈 일을 같이 겪어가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는 거예요. 나라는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가 부모의 인생 속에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시고 하나님은 나의 부모를 선택하셨습니다. 이 부모에게, 이 부모 밑에서 내가 자라야만 하는 하나님의 그 보배로운 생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셀 수 없는 그 수가 이 부모 밑에서 내가 자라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부모님 여러분, 가난하다고 자녀들에게 너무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을 힘들게 살았다고 너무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자녀들이 원하는 거 다 못 해줬다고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이 겪어야만 하고 훈련받아야 하는 과정인 거예요. 그 과정을 우리 부모가 같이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가만 보세요. 가난한 부모 밑에서도 얼마든지 훌륭하게 성장합니다. 폭력적인 부모 밑에서도 얼마든지 성장합니다. 서로 그렇게 사회가 인정하는 훌륭한 인격으로 성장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한 사람의 인생은 그 인생 자체만으로 귀중한 거예요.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각자의 인생이 각자의 인생을 살도록 계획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라는 존재의 인생을 삶에 있어서 이 부모가 꼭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믿는다면 우리는 부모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남부럽지 않는 뭔가를 해줘서 감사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최고의 부모라는 것을 믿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부모가, 왜 내 부모는 가난하고, 왜 내 부모는 성질이 못됐고, 왜 우리 부모는 못생겼고, 왜 우리 부모는 뭐 좋은 차가 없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나에게 꼭 맞는 부모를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보배로운 뜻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내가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셔요. 내가 그만큼 성장하기를 원하셔요. 내가 그만큼 성장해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요. 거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겁니다. 원망하고 불평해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의 부모는 내가 꼭 경험하고 지나가야 하는 내 인생의 과정인 거예요. 그 부모의 삶을 함께 경험해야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에게 꼭 맞는 부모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말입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좀 더 좋은 부모 밑에서 자랐으면 더 나았을 텐데, 내 부모가 조금 더 부유했다면, 내 부모가 조금 더 인격적이었다면, 내 부모가 조금 더 사회적 지위와 명예가 있었다면 내가 좀 더 나았을 텐데. 어림없습니다. 여러분, 재벌 2세, 3세 보세요. 망나니 같은 애들 얼마나 많습니까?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교육은 좋은 교육 다 받지 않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나니 같은 사람들 많잖아요. 갑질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내가 부유한 부모 밑에서 자랐다면, 내가 사회적 지위가 높은 부모 밑에서 자랐다면, 내가 아낌없이 나의 모든 것을 지원해주는 부모 밑에서 자랐다면 지금보다도 더 이상한 사람 됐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이 나에게 꼭 맞는 부모님을 주신 거예요. 부모님이 때로 등짝을 후려친다 할지라도 그 부모님이 나에게 꼭 맞는 부모님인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의 부모님에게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께 감사해야 돼요. 내 인생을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 부모님을 나에게 주신 거예요.
어릴 적 상처가 자신의 모난 성품을 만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심리학에서는 그렇게 많이 이야기해요. 어릴 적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받은 상처가 현재 나의 인격의 빈틈을 만들었다고 이야기하죠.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부모와의 관계에서 받은 상처가 우리의 인격의 빈틈을 많이 만들어요. 우리가 쉽게 아는 거 있잖아요. 마마보이. 부모가 너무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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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고 내 새끼 내 새끼 그러면 마마보이가 되죠. 반대로 너무 엄격하게 하면 소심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부모가 어렸을 때에 이 쓸모없는 여자예요. 쓸모없는, 어쩌다가 내가 너를 낳아서 그 말에 상처를 받았어. 그래가지고 자존감이 결여되어가지고 성장해서도 다른 사람들이 조금만 자기를 비하하는 발언을 하면 못 견디고 상처받고 그러는 거예요. 어릴 때 그 말이 상처가 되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 때문에 현재 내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문제의 핵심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그 부모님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지 못한 것이 문제입니다. 그 부모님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으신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그 주권을 깨닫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신뢰할 때에 모든 상처와 원망과 불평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부모님을 나에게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가정에서 자라게 하셨구나. 나라는 존재를 성장시키는데 꼭 필요한 과정이었구나. 이걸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모든 아픔과 상처를 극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부모가 하나님의 주권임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삶에는요, 불합리한 것들이 참 많지 않아요. 불만족스러운 것들도 많고 불합리한 것들도 많고. 여러분 자녀가 100% 마음에 드십니까? 100% 마음에 안 들죠. 큰애는 좀 이랬으면 좋겠고, 둘째는 좀 이랬으면 좋겠고, 셋째는 좀 이랬으면 좋겠고, 만족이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러분의 남편 100% 마음에 드십니까? 여러분의 아내가 100% 마음에 드십니까? 여러분의 직장이 100% 마음에 듭니까? 직장 상사가 마음에 듭니까? 심지어는 내 자신조차도, 스스로 내 자신조차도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잖아요. 우리의 인생에는 왜 이리 원치 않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까? 병에 걸리기도 하고 사고가 나기도 하고 손실이 생기기도 하고 자녀들은 말썽을 피우고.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내 뜻과 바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믿을 때 내 삶의 불합리한 모든 것들을 극복해 가게 되는 거예요. 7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벗어날 수 있는 영역은 없다는 거예요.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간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주권 아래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면 그 어떤 일이라도 감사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배로운 생각을 가지고 계실 것이다. 하나님이 셀 수 없는 수를 가지고 계실 것이다. 내가 지금 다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은 보배로운 생각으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분이다. 넘어설 수가 있는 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출발점이 부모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 부모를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의 부모가 나에게 딱 맞는 부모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권적 손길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